그토록 꿈꾸던 유럽 무대에 진출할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했고 좀 어려운 부분이 많았는데 뭐 잔부상은 있었지만 큰 부상 없이 한 시즌 마무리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 생각하고 뭐 이제 첫 시즌이었기 때문에 어 많이 아쉬움은 남기, 남지만 뭐 유럽에서 나가서 뛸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나 저는 행복했고 또 어 앞으로 더 해 나가야 되는 게 많은 걸 느꼈던 것 같아요. 많이 힘들긴 힘들었지만 뭐 그거는 선수로서 핑계밖에 어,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선수로서는 경기장에 나갔을 때는 어, 자기가 할 수 있는 역량을 최대한 발휘해서 보여줘야 되는데 그거를 제가 기대에 못 미치기 때문에 저 스스로도 많이 반성하고 있고 좀 아쉬움으로 많이 남는데요. 그런 것들을 어, 이번 또 휴식기에 잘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킬이라는 도시를 독일에 있다는 것도 몰랐기 때문에 이제 날씨가 조금 많이 변덕이 심해가지고 뭐 해가 떴다가 뭐 비가 갑자기 오고 그리고 해가 뜨는 경우가 많이 없기 때문에 따로 비타민 D를 챙겨 먹을 정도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어려운 부분도 많았고 저만의 노하우를 찾아야지 좀 더 어, 운동이나 또 경기를 하는 데 있어서 편해질 것 같아요. 그게 가장 제가 유럽 진출에 하고 싶었던 이유 중에도 하나고 항상 팬들이 가득 찬 경기장에서 선수가 뛸 수 있다는 것은 너무나 행복하고 감사한 일이기 때문에 매 경기마다 그런 걸 느낄 수 있어서 아, 정말 독일이라는 나라가 축구 강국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던 것 같고요.
태극기 들고 오는 한국 팬들도 보면 어때요?
더 특별하게 저한테는 느껴지죠. 아무래도 한국에서 태극기를 보는 거랑 해외 나가서 태극기를 보는 것은 정말 큰 차이가 있는데 정말 저에게는 조금 가슴이 좀 울릴 정도로 더 크게 다가갔고 또 킬까지 오셔가지고 응원해 주셔가지고 너무나 힘이 됐던 것 같아요. 한 시즌 치르면서. 정말 피지컬이 하, 다시 한번 더 중요하다는 걸 느꼈고요. 아무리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더라도 피지컬이 바탕이 되지 않는다면 그런 기술조차 발휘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저를 더 노력하게 만드는 것 같고요. 기술적으로 보다 전술적으로 정말 팀이 움직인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고 어, 좀 더 축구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된 것 같아요. 최근에 슈투트가르트를 가게 됐고요. 뭐 우선 축하할 일인 것 같아요. 이제 감독님이 또 그만큼 인정을 받았다고 생각하고 있고 내심 감독님께서 또 데려가줬으면 하는 바람은 있지만 아직까지는 뭐 정해진 건 없고요. 뭐 응원을 해주고 싶어요. 저를 이제 유럽 무대에 정말 제 꿈을 이제 실현하게 해주신 분이니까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 우선 그런 기회를 주시는 거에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그 기회를 왔을 때 잡아야 되는 건 선수의 몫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더 노력을 해야 되고 벤투 감독님이 오신 이후로 정말 벤투 감독님의 철학을 확고하게 가져가 주시고 그것을 우리 선수들이 믿고 또 따라가고 있고 뭐 제가 벤투 감독님의 소집이 돼서도 계속해서 부상으로 해서 많은 경기를 또 못 뛰었고 아시안컵에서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죄송한 마음도 사실 크기 때문에 좀 더 제 몸을 잘 관리해서 감독님이 그런 기회 주시는 만큼 더 팀에 도움이 되고 보탬이 되고 싶어요. 지금.